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어김없이 서울 여의도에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벚꽃이 피었습니다. 예쁘죠?
예.
그 모습 보러 여의도로 나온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죠.
꽃 구경 가고 싶다.
예.
이곳의 풍경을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대신
아, 고맙습니다.
예, 근데 혼자 가니까 외롭더라고요. 예. <laughs> 어제부터 여의도 봄꽃 축제가 시작됐는데요. 여기저기 피어난 벚꽃을 보니 마음이 두근반 새근반 설레기 시작하는 거 저만 그런 건 아니죠?
연인들도 많이 나왔겠어요.
너무 많았어요.
40년 넘게 살면서 처음 왔는데 너무너무 좋아요.
부모님들 이렇게 나오시고.
너무 꽃도 너무 이쁘게 펴갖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보기 좋죠.
아, 우리 애기 이쁘다.
아이들도 좋아하네요.
여의도 벚꽃축제는 올해로 12회째를 맞았다고 하는데요.
예.
이곳 여의도에 심어진 벚꽃나무만 총 1,800여 주에 이른다 그래요. 자, 그럼 벚꽃을 어느 정도 만끽했다면 이제는 축제의 다양한 체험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중에 눈에 띄는 이곳 어딘지 아시겠어요? 다방이에요, 다방.
다방?
예, 여유롭게 커피 한잔 할 수 있어서 중년들에게 인기 절정입니다.
야. 김정수 원장님 추억에 빠지시겠네요.
꼭 가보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아름답고 우리 친구들하고 오니까 더 멋지고 좋네요.
시간이 갈수록 벚꽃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점점 많아졌는데요. 계속 걷다가 그런데 뭔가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알록달록 종이들이 매달려 있는데 이게 과연 뭘까요? 궁금해지시죠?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소원 걸고 있어요.
소원을 들어준다는 벚꽃나무 정말 많은 소원지들이 달려 있는데 과연 어떤 소원들 비셨을까요?
행복하고 건강하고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준비하는 시험이 있는데 그거 좀 합격하게 해달라고 했고 가족 행복이랑 오래 가달라고.
네. 그래서 저도 소원을 적어봤는데요. 뭔가 다 이루어질 것 같아서 많이 적었는데
깨알같이 적었어요.
맨 윗줄은 비공개, 맨 윗줄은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예, 제가 맨 윗줄은 모자이크라고 했는데 당당하게 내보내는데요. <laughs> 자, 꼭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루어지길 벚꽃과 함께 바라겠습니다.
시집 갔어요.
아, 예. <laughs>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만끽하는 여의도 벚꽃 원산지가 어딘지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저는 일본 꽃으로 알고 있는데.
일본.
대부분 그렇게 알고 있죠.
이거 많이들 이렇게 알고 계시죠?
네.
여의도 윤중로라든지 내 벚꽃이라든지 하는 것도 모두 다 제주도에서 자생하고 있는 왕벚나무와 같은 겁니다.
제주도에서 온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제주도에만 유일하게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여의도에 있는 왕벚나무의 원산지는 바로 우리나라 제주도였습니다.
아, 정말요? 몰랐어요.
우리 거네요.
그렇죠.
우리나라 꽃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더 사랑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우리나라 제주도가 원산지라고 하니까 왠지 정이 더 가죠. 이번 주 아름다운 벚꽃 구경 꼭 해보시죠.